캐나다 퀘벡투자이민 프로그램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에 공식적으로 재개할 예정입니다. 주요 변경사항에는 더욱 엄격한 프랑스어 요건, 거주 요건 및 재정적 기여, 취업 허가 단계가 포함됩니다. 반면 이 프로그램은 할당량을 없애고 지원자의 자격 요건 등이 완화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오일 르고 정부는 캐나다 퀘벡 이민 프로그램 전반에 대한 개정안을 발표했습니다. 프랑스어 언어 능력 증빙은 이제 더 이상 예외가 아닙니다. 퀘벡주의 경제 이민 카테고리로 캐나다 이민을 신청한 모든 사람들이 백 퍼센트 프랑스어를 구사하게 하는 것이 현 정부의 계획입니다. 현재 몬트리올 내에서 프랑스어 사용이 급속히 줄어드는 것에 대한 우려를 반영한 결과입니다. 십일월 일일 캐나다 퀘벡 주정부는 이민 개정안의 초안을 바탕으로 향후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육 년 이 년의 퀘벡 이민 계획안에 대해 좀 더 확정된 사항에 대해 브리핑을 했습니다. 변경된 세부 사항 살펴보겠습니다. 캐나다 퀘벡 투자이민이 더욱 엄격한 언어 요건으로 프랑스어를 사용하지 않는 외국인의 경우 자격 취득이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퀘벡주는 캐나다 동부에 위치한 주로 캐나다에서 온타리오 다음으로 인구가 많은 주입니다. 한국에서는 드라마 도깨비의 촬영지로 더 각광받는 곳이기도 합니다. 영어가 우세한 다른 주와 달리 캐나다 프랑스어 화자가 많은 지역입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